바삭한 음식을 씹을 때 아, 내 뇌도 바스락 망가지겠구나 하는, 대부분의 치매는 모두 혈관의 문제라고 말하는데요. 인슐린 저항성 증가가 인지기능 저하와 관련이 되는 것이지요. 치매와 인슐린의 결정적인 연관고리는, 안녕하세요, 약사앨리스입니다. 치매는 당뇨의 한 종류인 삼형 당뇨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당뇨는 크게 일형 당뇨, 이형 당뇨로 나뉩니다. 자가면역 관련 여부에 따라 일형, 이형으로 나뉘어요. 보통 과거에는 일형 당뇨를 소아당뇨라고 했었죠. 어른보다는 어린이들이 많이 걸리니까요. 성인들이 많이 걸리는 당뇨는 대부분 이형 당뇨입니다. 그렇지만 성인들도 간혹가다 그 면역 질환에 의해 일형 당뇨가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대부분의 당뇨는 일형이나 이형으로 분류되고 간혹 어, 임신한 경우에만 생기는 임신성 당뇨도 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삼형 당뇨라는 용어가 등장했습니다. 치매와 당뇨가 관련 있다는 용어인데요. 치매와 혈당 관리가 어떻게 연관이 되고 특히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는지 어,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은 알츠하이머 치매를 설명하는 데 빠질 수 없는 물질입니다. 대부분의 치매는 어, 알츠하이머 치매가 많지만 일부 혈관성 치매도 있잖아요. 그 혈관성 치매에도 아밀로이드 단백질은 발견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치매 증상이 없으셨던 분들도 어, 사후에 부검을 해보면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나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밀로이드 베타가 알츠하이머 치매의 원인이다, 아니다는 계속 논란이 되고 있죠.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이 알츠하이머 치매의 원인인지 결과인지 증상인지는 관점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분명한 건 아밀로이드 베타가 뇌세포 사이에 쌓이면서 뇌세포를 파괴하고 또 뇌세포와 뇌세포의 연결고리인 시냅스를 파괴합니다. 그 결과 인지기능 저하가 나타나죠. 그래서 인지기능 저하의 원인을 아밀로이드 베타로 보는 관점에서는 이 아밀로이드 단백질을 없애려는 시도를 합니다. 그 시도의 결과물이 최근에 출시한 레켐비 주사죠.
그런데 이 아밀로이드 베타는 염증, 영양소 부족, 독소로 인한 뇌 손상에 대응하기 위한 보호작용으로 뇌 스스로 만든 물질이라고 하는데요. 이 원인인 염증, 영양소 부족, 독소는 모두 인슐린 저항성과 혈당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각각 항목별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혈관 측면입니다. 일단 당분 자체가 혈관의 염증 원인이 되고, 염증이 생기면 혈관 내피가 손상이 되겠죠? 염증으로 인해 혈관이 망가지면, 혈관이 망가진 게 뭐 상처도 나고 좁아지고 막히고 이런 증상을 말하는데, 어, 극단적으로 막히면 혈관이 그 고속도로가 막혔으니까 뇌의 영양분이 부족해집니다. 이 영양분에는 뭐 포도당도 있겠지만 뇌세포와 시냅스를 발달시키는 신호가 들어있어요. 이 신호 물질에는 갑상선 호르몬, 에스트라디올, 테스토스테론, 비타민 디, 엽산입니다. 이런 뇌 발달을 촉진하는 물질이 줄어들면 당연히 뇌세포 분화에 나쁜 영향을 주겠죠. 두 번째로 그 혈당과 인슐린 저항성은 장누수 증후군과 뇌 혈류 장벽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염증은 체내 막을 파괴시켜요. 염증으로 인해 이 장벽이 느슨해지면 장관 내에 있던 소화가 덜 된 음식이나 미생물이 장벽 사이로 스며들어서 얘네들이 혈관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혈관에서는 면역세포가 이걸 보고 아, 이거 염증 반응이 일어나죠. 이래서 항원 항체 반응이 일어나서 항체가 생기고, 운이 나쁜 경우 이때 생기는 항체가 내 몸의 조직을 공격하는 질환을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합니다. 다시 장누수 증후군은 만성염증으로 진행되고요. 이게 먹는 거를 하루 이틀 한 번만 먹고 마는 게 아니고 계속 먹고, 장이 여기 구멍이 났으면 이게 한 번만 구멍이 났다가 바로 막히는 게 아니니까 염증이 계속되잖아요. 그래서 만성염증으로 진행되고, 이 지속적인 만성염증은 뇌 손상으로 이어집니다.
이 염증은 뇌를 보호하고 있는 뇌 안에 있는 장벽인 뇌 혈류 장벽을 망가뜨려요. 이 뇌 보호 장벽이 깨지니까 그 사이로 수은, 곰팡이, 진균 독소 같은 이물질이 들어오죠. 얘네 또한 뇌에서 염증을 일으키고 치매의 원인이 됩니다. 세 번째는 당독소 측면에서 설명드릴 수 있어요. 포도당이나 과당과 단백질이 결합된 당독소는 그 자체도 변형된 형태이지만 또 다른 단백질을 변성시킵니다. 당독소 자체가 염증 물질이고 뇌혈류 장벽에 구멍을 내고 혈관을 망가뜨리기 때문에 뇌의 영양분 공급을 떨어뜨립니다. 이 뇌의 혈관의 상태는 뇌의 영양분 공급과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뭐 당연하겠죠. 이게 물류가 잘 돼야 물자가 들어가잖아요. 어, 질병 해방이라는 책을 보면 세부적으로 나뉘어 있지만 대부분의 치매는 모두 혈관의 문제라고 말하는데요. 혈관의 손상으로 영양분이나 산소 공급이 줄어 뇌세포가 퇴화되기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직관적으로 생각하더라도 뇌도 장기인데 혈관이 막혀서 영양분 공급이 부족해지면 뭐 세포 분화나 뭐 활동에 안 좋은 영향이 커지겠죠. 인슐린 저항성이 크면 혈관에는 혈당이 높아도 세포는 굶고 있는 상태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일형 당뇨인 경우로 인슐린이 너무 낮은 경우에는 먹어도 흡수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게 체세포는 물론 뇌세포에도 같은 거예요. 인슐린 저항성이 크면 뇌세포에, 어, 뇌세포 분화와 시냅스 생성에 충분한 영양소가 공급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시냅스는 시냅스 생성인자와 시냅스 파괴인자의 그 균형에 의해서 구조가 유지되는데요. 시냅스 생성인자가 부족해지면 파괴인자가 우월해서 시냅스 파괴로 진행됩니다. 시냅스 파괴는 뇌세포 간의 연결이 끊어진다는 의미로 뇌의 신경 전달에 문제가 생긴 상황이죠.
또한 인슐린은 뉴런의 생존과 관련된 중요한 신호인데 당뇨로 인해 인슐린 저항성이 커지고 인슐린 민감도가 낮아지면 살아있으라는 인슐린 신호에 대한 반응이 무뎌져요. 꼭 살아있어! 뭐 이게 안 들리는 거죠. 생존 신호가 없으니 뉴런은 파괴되고 뉴런이 파괴되니 이것은 인지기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인슐린 저항성 증가가 인지기능 저하와 관련이 되는 것이지요. 치매와 인슐린의 결정적인 연관고리는 아이디이입니다. 아이디이는 인슐린 Degrading Enzyme의 약자입니다. 말 그대로 인슐린을 분해하는 효소예요. 이 효소는 인슐린을 분해함과 동시에 치매의 병변인 아밀로이드 베타도 분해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어, 큰 사고가 나서 인력이 그쪽에 다 몰려 있으면 조금 작은 사고에는 이렇게 주목을 덜 받게 되잖아요. 인슐린 저항성과 치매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인슐린 분비량이 증가되면 아이디이가 인슐린 분해에 다 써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밀로이드 베타를 분해할 아이디이는 적어지게 됩니다. 혈당 관리를 해서 인지장애가 개선되었다는 사례는 아이디이와 관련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혈당 조절 장애는 치매의 발병에 환경을 제공하고 주요 증상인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 제거를 늦추는 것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알츠하이머 치매를 삼형 당뇨라 부르는 것에는 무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해독혁명이라는 책에서는 페이스트리, 닭강정 같은 바삭한 음식들은 당독소 덩어리고 치매와 관련성이 크다고 지적해요. 당독소가 염증을 일으키고 비비비 손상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겠죠. 제가 크로와상 같이 바삭한 빵을 참 좋아하는데요. 최근에 치매 관련 도서를 몇 권 읽고 나니 바삭한 음식을 씹을 때 아, 내 뇌도 바스락 망가지겠구나 하는 연상작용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줄이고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귀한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